지금 요 매물 같은 경우는 계획관리 지역이고요. 현황 2차선 도로에 붙었고 앞에 이제 구거가 있기 때문에 모든 뭐 창고용지든 뭐 음식물이든 어떤 식당업이든 모든 업종이 가능하고요. 주변에 보면은 산업단지가 저쪽에 그 왼쪽에 보면은 가까이 붙어 있고, 2차선에 저쪽 건너편으로 가면은 이제 동의오토라고 해가지고 모닝이라는 자동차 완성품 공장이 있어요. 그리고 그 여기에서 한 1km 반경에 한화 테크노밸리 성현 면 소재지가 붙어 있고요. 한화 테크노밸리는 한화에서 분양한 건데 산업단지랑 일반 주거단지가 같이 붙어 있기 때문에 전망성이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한 50m 밑으로 내려갔을 경우에는 거기서부터 주거지가 시작되는데 거기 시세는 현재 평당 맨 위쪽에 붙어 있는 게 거진 100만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여기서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큰 평수가 한 40만원대, 만평 정도 이렇게 됐을 때 40만원대 이렇게 해서 많이 분양이 되고 있고요. 요 위쪽에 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공장 부지나 이런 시설 부지들이 계속 생기고 있는 거예요. 위쪽으로 보시면은 보통 이렇게 공장 부지 개발이 됐을 경우에 보통 한 분양가가 55만원, 60만원 정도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고요. 지금 현재 이 매물은 도로에서 그렇게 떨어져 있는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주변 시세에 비해서 조금 급매물로 나와서 뭐 지금 현재 시세는 40만원에 나와 있는 겁니다.
지금까지.